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. 장터목티비입니다. 오늘 아침을 여는 영웅님의 첫 번째 소식입니다. 사랑의 콜센터에서 부른 다시 사랑한다면이 유튜브 인기급상승 음악 십 위에 올랐습니다. 워낙 높은 순위를 그리고 자주 달성했던 영웅님이기에 십 위에 오른 것이 대단한 뉴스인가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. 해당 음악이 십 위에 오른 것도 물론 대단한 것이고 노래와 가사가 듣는 이의 가슴을 울리려 아무리 들어도 매번 감동을 받게 되는 것도 대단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더욱이 이번에 한 가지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이 있는데요. 미스터트롯 공식 계정에 올라온 영상과 함께 보는 버전도 좋지만 특별히 영웅님의 채널에 올려진 다시 사랑한다면을 들어보시면 음악에 더 집중해서 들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댓글을 통해 영웅님의 공식 채널에 올려진 다시 사랑한다면을 링크시켜 놓도록 하겠습니다. 영웅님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은 꼭 들어보시길 추천합니다. 두 번째 소식입니다. 더 트롯쇼에서 영웅님이 일 위를 했다는 기쁜 소식입니다. 압도적인 점수 차이로 영웅님은 이 위를 달성해 감동을 더했습니다. 더욱이 삼 개월 연속 일 위를 기록했다는 대기록을 달성 중인데요. 각 커뮤니티에서는 수많은 축하와 격려의 인사 댓글들이 올라왔었습니다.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는 칠 위에 올랐으니 다음 달에 도전하자는 반응들도 많이 보였습니다. 마지막으로 영웅님의 채널에 있는 레고 조립 영상이 인기급상승 동영상 육 위에 올랐다는 소식입니다. 편안한 마음으로 보게 되는 영웅님의 영상인 것도 있고 영웅님의 모습이 너무너무 귀여워서 보고 또 보게 되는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영상 올리고 다시 보러 갈 예정이에요. 오늘의 아침을 여는 영웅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영웅님의 소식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